경남 지역 이슈를 분석하는 시간 헬로 이슈토크 시작합니다. 올해부터 본격화한 지방의회 정책지원관 제도에 지방정치 전문성 강화와 지역민 삶에 더 구체화된 조례 제정을 기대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시행 초기 대부분의 제도가 거치는 모호한 역할과 기준에 대한 의견이 분분한데요. 정책지원관 역시 마찬가지 의견이 들려옵니다. 도내의회 정책지원관의 정확한 역할과 풀어야 할 숙제 더 늦기 전에 꼼꼼히 짚어보는 시간 마련해보죠. 오늘 두 분과 함께합니다. 신상훈 전 경남도의회 의원, 이재환 국민의힘 경남도당 전 대변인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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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선은 이 정책지원관이란 직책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죠.
네, 어, 저희 이재환 대변인하고 저하고 나와서 이제 지방자치법 개정 이야기를 정말 자주 하는데요.
네.
이 지방자치법 개정이 삼십이 년 만에 이루어지, 삼십여 년 만에 이루어지면서, 어, 보좌인력, 그러니까 의-, 지방의원들의 의정활동을 지원할 수 있는 역할을 하는 정책지원관 제도가 드디어 만들어졌습니다. 삼십 년 넘는 세월 동안 정말 지방의원님들이 손꼽아 기다려왔던 제도인데요.
음.
어, 의원 정수의 이분의 일까지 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남도의회를 예를 들면 의원 정수가 육십사 명이니까 원칙적으로는 이제 서른두 명까지 둘 수 있어요. 근데 뭐 의장에게는 보좌 인력이 붙고 하기 때문에 한 서른 명 정도 뽑을 수 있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네.
의원의 역할이 크게 세 가지입니다. 입법활동, 어, 지방의원 같은 경우에는 조례를 만드는 거죠. 그리고 예산의 심의와 결산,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집행부의 견제 감시 역할인데, 이런 역할을 수행할 때 뭐 각종 자료를 만든다거나 뭐 연구 자료를 함께, 어, 논의를 한다거나 이런 역할을 하게 되는 게 바로 정책지원관의 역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타 지자체 경우에도 이 지원관 규모 비슷합니까? 어떻습니까?
네, 그렇죠. 이제 규모의 차이는 이분의 일까지 둘 수 있으니까 뭐 의원의 정수가 많은 곳은 많이 채용하고 적은 곳은 적게 채용을 합니다. 그리고, 어, 이 정책지원관의 봉급, 이거는 이제 공무원 규정에 따라서 이번에 경남도의회 같은 경우는 처음 이 발령 받으신 분들이 육 급으로 책정이 됐더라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공무원의 봉급에 준해서 받기 때문에 뭐 수준 차이는 크지 않을 거예요.
네.
봉급의 차이는 뭐 약간의 조금 더 쓸 수 있는 돈의 여부는 차이가 있, 있을지 모르더라도 전국에 있는 이백여 개 넘는 지방의회에 기본적으로 정책 지원관님들의 월급의 차이는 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하지만 근무 환경에 따라서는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상대적으로 대도시권인, 어, 시 같은 경우에는 정책지원관님들의, 어, 지원하는 수준도 많을 거고 숫자도 많을 거고, 어, 역량도 아무래도 좀 양질의 인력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은데, 상대적으로 군 단위에는 근무 환경이 좀 좋지 않을 상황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음.
뭐 교통 환경도 좋지 않다 보니까 같은 봉급을 받는다면 아무래도 시 쪽으로 좀 사람들이 몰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실제로 우리 도내, 우리 십팔 개 시군도 그렇고요. 시군의회, 군의회에 어, 정책지원관에 아직 제대로 채용 못한 경우도 있고, 전국적으로 열어봐도 채용을 못해서 난색이다라는 기사가 정말 많이 쏟아질 정도입니다.
네. 어.
우리 인근에 보면 뭐 창원시나 부산으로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이 좀 쏠려나갈 어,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어떻게 좀 극복할지 논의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어쨌든 지금 규정으로는 의원 두 명이 한 명의 정책지원관을 둘 수 있는 건데, 자, 이 규모가 많다는 것이 전문성에 반드시 좋은 결과를 가져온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볼 때 이 정책지원관의 수 더 늘려야 할 필요성 어떻게 보십니까?
이제 한국지방행정연구원이 이천이십일 년에 그 실시한 조사를 보면요. 그 지방의원의 활동에 만족한다라는 분이 십삼 퍼센트, 불만족한다는 분이 이제 삼십팔 점 오 퍼센트 답변이, 그 불만족의 이유의 대표적으로는 전문성 부족이 가장 컸습니다.
네. 어.
그 이를 해결하기 위해 이제 우리 신 의원님도 이제 의정활동을 하셨지만 이제 지방의회나 또는 개-, 의원 개별적으로 사설 보좌관을 채용해서 이-, 이제 이용을 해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건 엄밀히 말하면 편법이거든요.
음.
그 최근 지방자치법 개정으로 이제 그 정책지원관을 의원 두 명당 한 명씩 둘 수 있게 되면서 이게 크게 이제 도움이 되지 않을까. 특히 이번에 그 민선 팔 기죠. 올해 지방선거에 의해서 출범한 민선 팔 기 같은 경우는 전국적으로 지방의원 중 육십이 퍼센트가 초선 의원이에요.
네.
그러면 이제 열 명 중 여섯 명이 사실 이런 의정활동 경험이 없다라고 전제했을 때 정책지원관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면 크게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정책지원관이 왜 필요하느냐라고 의문을 가질 수 있는데요. 그 지방의원들 같은 경우는요, 권역은 넓은데 혼자서 모든 걸 다 담당해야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정책적 역량이 부족한 상황에서 그 사회는 갈수록 급변하고 다양해지고 있거든요. 그럼 주민들의 민원도 다양해지거든요. 이를 대처하기 위해서는 함께 도와줄 조력자가 필요한 거죠. 그게 이제 정책지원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책지원관이 이제 점점 늘어나서 이제 그래서 의원 한 명당 한 명씩 배치가 된다라면 정말 좋겠죠.
네.
그렇게 이런 의견도 좀 필요한데요.
어.
실제로 이제 정책지원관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그 미국 그 이천십구 년 기준 미국 엘에이 의회 같은 경우는 의원이 열다섯 명이었는데 예산의 한도 내에서 이제 보좌진 인력이죠.
네.
정책지원관 같은 역할을 해주시는 분들이 십오 명에서 이십 명을 채용할 수 있고요. 그 일본의 이제 도쿄 도의회 같은 경우는 이제 정책지원관 같은 제도는 없습니다. 하지만 예산에 의해서 오십 퍼센트 정도 그 채용을 할 수 있도록 사설 보좌관을 운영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 저희가 이슈토크에서 여러 차례 다뤘습니다만 현재 지방의회는 인사권은 독립이 됐습니다만 조직권, 예산권이 없거든요. 만약에 뭐 의원 한 명당 한 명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해도 쉽게 늘릴 수 없는 거죠.
사실상 불가능하죠. 예, 그러니까 지금 경남도의회 같은 경우에는 삼십 명 넘게 삼십 명 수준으로 채용을 할 수 있는데 현재 그 숫자만큼 다 채우진 않았어요. 순차적으로 채용해 나갈 겁니다. 근데 만약에 경남도에서 조직권을 가지고 있거든요. 도의회에 어, 이, 이, 일하는 사람의 정수를 얼마나만큼 채용할 수 있는지를 경남도청이 가지고 있어요.
네.
그리고 경남도의 예산권도 <laughs> 도청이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번에 이제 경남도에서 열 명 정도 더 채용해서 삼십 명 맞추려고 한다. 이렇게 자체 계획을 가지고 있더라도 도청에서 돈 안 주면 못 하는 거죠. 예, 그리고 조직권을 늘려주지 않으면 현재 한 백이십 명 정도 되는 직원의 숫자를 백삼십 명으로 늘려줘야 되는데 어, 만약에 본청, 그러니까 도청에서 집행부가 동의해주지 않는다면 정책지원관을 더 채용할 수 없습니다.
어. 네. 음. 네.
그리고 뭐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의원 한 명당 한 명의 정책지원관을 만들기 위해서 사설로 좀 사용을 한다든지, 이건 서울시에서 실제로 그래 하거든요. 이런 경우를 만들려고 해도 뭐 예산권이나 조직권이 없으니까 전혀 이루어질 수 없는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음.
더 큰 문제는 우리가 이제 최악의 경우를 좀 상정을 해봤을 때 경남도 같은 경우에는 박완수 도지사와 어, 육십사 석 중에 육십 명의 국민의힘으로 같은 정당이 다수당을 차지하기 때문에 큰 문제가 일어나지 않지만요.
네.
거제시의회처럼 여당의 숫자가 더 작을 때, 흔히 우리 여소야대라고 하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의장이 만약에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실제로 예산을 편성하지 않을 수도 있는, 그리고 정책지원관으로 채용되는 사람을 예산권이 없기 때문에 예산을 주지 않음으로써 채용을 부결시켜버리는 뭐 이런 최악의 경우까지도 발생할 수 있는 여지가 남겨져 있다는 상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네. 음. 그렇군요. 자, 지금까지는 이 정책지원관이 의회 전문성을 살리고 지역민 요구에 맞는 해결책을 가진 조례를 만드는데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 이런 가정하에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만 최근에는 이 정책지원관 역할의 회의론이 등장을 하고 있다고 해요. 어떤 이야기입니까?
정책지원관 제도가 신현님도 그렇고 다들 생소하거든요.
네.
올해 처음 도입되다 보니까 혼선과 갈등이 발생하는데 그 대표적인 부분이 뭐냐? 정책지원관의 역할 범위죠. 뭘 해야 될지.
네.
그러니까 지방, 그 개정된 지방자치법 사십일 조에 의하면요, 정책지원관은요, 지방의회 의원의 이제 의정활동에 관련된 자료, 조사, 연구를 돕뿐만 아니라, 도울 뿐만 아니라, 그다음에 자치입법, 행정감사, 예산심의 등을 돕도록 되어 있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요, 이게 정책지원관 제도를 처음에 도입하면서 행정안전부에서 이제 보편적이고 일률적인 이제 가이드라인을 줘야 되는데 그 가이드라인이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각 지방의회 특성에 맞게 여건에 따라 알아서 움직이는 거죠.
어. 네. 네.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발생하다 보니까 이제 의원 입장에서는 정책지원관이 자기 보좌 역할을 해주길 바랄 거고, 그다음에 정책지원관 입장에서는 연구 인력으로 존중받기를 바라는 거죠.
네.
이런 역할 갈등의 사례가 어떤 게 있냐면요, 그 언론에 이제 보도된 이제 좀 약간 황당한 이야기인데요. 모 기초의원은 이제 프린트라든지 복사 등의 이제 사무 보조 역할을 원래 정책지원관 요구를 하니까 기존 의회 사무국 지원과 차이가 뭔지 몰라, 모르겠다.
네.
뭘 해야 될지 내가 모르겠다 이러고, 또 반대로 이제 거기 해당 의회 한 정책지원관은요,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 네네.
지금 뚜렷하게 지금 뭔가 명시된 게 없고 요구하는 사람도 없는 거죠. 서로가 서로에게 불편한 거죠. 아직 서로를 모르는 거죠.
음.
이런 역할 갈등이 있다 보니까 제도 도입 초기 혼선을 이제 극복하고 어떻게든 발전해야 되는데 이 혼란을 틈타서 또 부정적인 사례가 있는 거죠.
네.
이제 인사권을 가진 의장에게 이제 인사청탁을 하거나 또 이제 지방 의원들 중에서 이제 힘이 있는 의원들, 힘이 있는 의원들이 정책지원관을 줄 세우게 하는 거죠.
음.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사설 보좌진으로 이제 아무래도 전락하지 않을까라는 기존의 우려가 그대로 현실화되는 것 같고, 또 그 다음에 어, 일부 지방의회에서는 편법으로 운영해온 사설 보좌관을 양성하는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음. 음.
더욱 황당한 것은 무엇이냐면요, 정책지원관 협의회라는 익명 그 단톡방이 있어요.
네.
제가 이 방송을 이제 주제를 받고 한번 거기 들어가 봤거든요.
네.
지금 이제 서로가 서로를 모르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어떤 분이 글을 올린 게 뭐냐면, 의원들, 지방의원들이 정책적 역량 부족과 관심이 없다 보니까 그 틈을 타서 잡담하면서 월급 받는 꿀직장이라는 식의 표현까지 나온 거죠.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같이 함께 나아가는 방향을 모르다 보니까 과연 정책지원관 제도가 필요한지라는 의구심마저 제기되기도 합니다.
네. 그렇군요. 말씀처럼 규정이 좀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다 보니까 해석할 여지가 좀 분분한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의원님께서는 올해 지방자치법 개정으로 그 정책지원관 제도 잠깐이나마 좀 경험하셨지 않습니까?
네. <laughs> 네.
의원님께서는 연구와 보좌 어떤 좀 해석으로 보시는지요?
네. 정말 맛보기만 하고 왔습니다.
네. <laughs>
왜냐하면요, 제 임기가 유월 삼십일까지인데 사월 중순에 처음 채용됐어요.
네. 어, 네.
경남도의회의 경우에는. 그래서 뭐 선거도 있기도 했고 유월 일일 날 지방선거였으니까 사실상 이용을 못 해보고 나온 거죠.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이번 제십이 대 경남도의회 그리고 칠월 일일부터 임기를 시작한 모든 지방의회가 사실상 이번이 처음 정책지원관 제도를, 어, 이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 이게 연구 영역인지 보좌 영역인지 혼선이 오고 있는 건데요.
음.
의원님들은 정책지원관이란 말보다 정책보좌관이라는 이야기를 더 많이 합니다.
네, 실제로 나오셔서도 정책보좌관이라고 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여기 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네, 거기 안에 이제 자기가 원하는 역할이 있는 거죠.
네.
정말 나를 보좌해 줬으면 좋겠다는 거고, 어, 그리고 이제 채용되신 분들이나 언론, 그리고 공식적인 언어는 지원관입니다.
아.
그것을 보았을 때는 약간 좀 공무원에 준하는 역할로 좀 기대를 하고 실제로 그런 역할을 하려고 하는 것으로 보여요.
음.
저 같은 경우에도 경남도의원을 하기 전에는 국회의원의 비서로 일하면서 보좌 인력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행도 같이 했었거든요. 이렇게 같이 모시는 역할을 했는데 주 팔 일, 하루에 여섯, 여덟 시간 근무한다는 게 사실상 의미가 없는 직업이 바로 보좌 인력이에요.
네. 어.
그래서 뭐 방송에 적절한 표현일지 모르겠지만 흔히들 저희는 보좌 인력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네, 네.
방구 냄새까지 같아야 된다.
아.
그러니까 먹는 음식도 같아야 된다는 이야기죠.
<laughs> 어.
근데 지금 정책지원관 제도는 그런 의미에서 완전 형태의 보좌 인력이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음.
연구형, 연구에 좀 더 초점이 맞춰져 있는 음. 그런 지원관 제도라고 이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보좌 인력이다, 연구 인력이다. 정확하게 좀 규정을 지으려면 정책지원관이 어떤 역량을 갖췄느냐 하는 것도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앞서 신 의원님께서 이제 보좌진 경력을 언급하셨는데요. 그 국회의원실의 이제 보좌관의 업무를 보면은요, 그 정무 보좌관이 있고요, 정책 보좌관이 있습니다.
네.
정책 보좌관은 정책이 잘못된지 예산이 제대로 쓰이고 있는지 이런 정책적 결정을 해주는 거고요. 정무는 민원이라든지 외부, 대내 이제 교통정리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거죠.
음.
하지만 이제 그 약간 분야가 다르다지만요, 그 새로운 법과 사회가 갈수록 급변이다 보니까 보좌진은 사회 전반에 걸쳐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계속 자기 발전에 노력을 해야 되거든요. 그 지금 이제 행정안전부에 따르면요, 제주도를 제외하고 십육 개 시도가 정책 보좌, 그 정책 지원관 제도를 도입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전국 이백이십육 개 기초단체 중에서도 구월에 이제 한 군데가 도입이 되고 나머지 벌써 도입이 됐습니다.
음.
올해까지, 이달까지. 정책지원관의 이제 채용 규모를 한번 보시면은요, 전국적으로 현재 팔백팔 명인데요. 이 이유는 뭐냐? 네 명 중에 한 명이잖아요. 그럼 내년에는 이제 두 명 중에 한 명으로 뽑아야 되기 때문에 숫자가 무려 천팔백사십삼 명으로 늘어납니다.
네.
이렇듯 정책 채용, 그 정책 지원관에 대한 수요는 갈수록 증가하는데 이게 실제 뒷받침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거죠.
음. 네.
어떤 건 예를 들면 이제 신 의원님 말씀하신 내용에 좀 더 첨언을 한다면요, 뭐 우리 경남보다는 타 지역을 비교하면 충북 옥천군 같은 경우는요, 지난 삼월에 정책지원관을 두 명을 모집을 했어요.
네.
근데 공고를 냈지만 실제 지원한 사람 응시자는 한 명인 거죠.
오.
예, 그러니까 이제 이 한 명이 이제 때문에 다시 재공모를 거쳐 이 한 명을 다시 영입하기, 이제 선발을 했는데 문제는 뭐냐?
네.
해당 기관에 등록을 안 한 거죠.
어.
선발이 됐는데도 안 오는 거죠.
네.
이해가 안 되는 얘기죠.
그러네요.
<laughs>
그러니까 어쨌든 계약직이지만 공무원에 준하는 그 대우를 받는데도 불구하고 채용이 됐는데 오지 않았다.
예, 그렇죠. 더 좋은 기회가 있는 곳으로 간 거죠.
아.
그렇다 보니까 어, 지금 이제 그 이 얘기, 그러면서 이제, 그러면서 이제 충북 옥천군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통상 이 년 임기제거든요.
네.
근데 오 년 임기제를 모집하는 선발할 계획까지 세우고 있는 거죠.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느냐?
어. 음.
수도권 같은 경우는요, 채용 규모가 늘어나는 만큼 국회 보좌진 출신 또는 유관기관의 관계자들, 즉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많이 의해서 경쟁률이 높아요.
네.
근데 이제 지방의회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뭐 지방 소멸이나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처럼 정치도 소멸하듯이 정책 지원관을 찾기가 힘든 거예요. 그 대표적인 사례가 앞서 언급한 충북 옥천군의회거든요.
그렇네요. 음.
이게 남의 일이 아니죠. 우리 경남 도내 안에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력직 모집이 쉽지 않은 상황에서 신규 모집을 통해서 이제 경남도내 우수한 그 정책 지원관을 양성하고 그 앞서 언급했던 정무와 정책 두 역량을 기본적으로 두루 겸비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노력이 더 필요한 시점입니다.
네. 일단은 사람 구하기가 쉽지 않아서 전문성까지 좀 따지기에는 무리가 있다. 뭐 이렇게 보이는데 어떻게 보세요?
네, 맞습니다. 앞서 이재환 대변인께서 말씀해 주신 부분이 가장 큰 우려인 게 맞고요. 전국의 이 경남도의회나 십팔 개 시군의회만 하는 게 아니라 전국 이백 개 넘는 의회가 동시에 정책지원관을 지금 채용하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인력난이 있는 건 사실처럼 보입니다.
네.
그리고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상대적으로 대도시권에는 그래도 좀 채용이 순차적으로 잘 되는 느낌인데 군 단위는 실제로 되게 어려운 느낌이에요.
음. 네.
청년 일자리 문제할 때 제가 그런 식의 표현을 많이 해요. 우리 경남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부산 찍고 서울 간다.
네.
제가 이런 식의 표현을 많이 하는데, 만약에 우리 경남도의 한 군의회에서 일하시던 분이 상대적으로 조금 더 나은 혹은 자기가 살고 있는 창원이나 부산 같은 곳으로 이전을 해서, 그러니까 전출이 된 거죠.
네.
가서 거기서 일을 하다가 만약에 서울이 이번에 오 급으로 채용한다면 저 같아도 갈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이런 식으로 된다면 계속해서 지방에 들어오는 정책 지원관 분들은 상대적으로 좀 역량을 발휘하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이 마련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각 시군의회마다 좀 협업을 하는 게 어떻냐.
네.
그러니까 채용이 안 된다면 사실상 생활 권역이 같은 지역 있잖아요.
네.
이런 곳은 좀 같이 채용하는 방안을 마련한다든지, 우리 경남 같은 경우에는 경남도의회와 기초의회가 회기가 좀 다를 때는 정책지원관이 좀 파견을 가는 형태로 이런 것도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렇군요. 자, 이재환 대변인께서는 앞으로 지방의회 정책지원관 어떤 역할을 좀 해야 한다고 보시는지요? 바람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바람은 늘 많죠.
<laughs>
<laughs> 제, 제가 살고 있는 지역이 발전되길 누구보다 바라고, 그렇기 때문에 지방자치라든지 지방의회가 이제 신의원과 함께 출연해서 늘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이렇게 언급하는 거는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이 정말 잘 되길 바라거든요.
네.
어, 정책지원관은요, 그 지방의회와 지역인재 양성을 돕는 조력자이면서요, 주민의 권익 향상을 위해 노력하는 동료로 봐야 됩니다.
음. 네.
그 지방 정책지원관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요, 개별적이고 그 독립적이면서 연구할 수 있도록 제도적 기반을 마련해 줘야 돼요. 왜 이렇게 해야 되냐? 이를 통해서 정책지원관이 지역 발전과 지역 현안에 대해서 전문가가 될 수 있도록 키워야 된다는 거죠.
네. 음.
특히 이제 제가 앞서 언급한 부분에서 지금 신의원님께서 사람을 구하기 힘들다 또는 보좌진 경쟁을 말씀하셨잖아요. 국회 같은 경우에는요, 보좌진 출신의 국회의원들이 많습니다.
네.
그럼 정책지원관도 미래 지방의회를 의회를 이끌 인재로 보고 양성해야 되고요.
음.
또 그냥 사람을 구하기 힘들다라는 말씀은 뭐냐, 지역 대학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정책지원관 같은 경우는요, 지방의회는 인력풀이 약해요. 그러다 보니까 늘 휘둘릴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역대학 그 출신들이 정책지원관의 이제 신규 모집까지 좀 응시 자격이나 자격 요건을 완화하여서 좀 많이 모집해서 양성해서 키워가면서 그 우수한 지역 인재들을 발굴해내고 양성할 때 그 지역 인재들이 정책지원관이 됐을 때 지역 발전을 위해서 일한다는 사명감도 들 것이고, 추후에 발생할 수 있는 사람을 구하지 못해서, 앞서 그 충북 옥천군 의회를 비롯해서 사람을 구하지 못해서 우수한 인력을 찾지 못해서 음.
네. 음. 네.
힘들어하는 걸 미리 막을 수 있다는 거죠. 왜 정책지원관 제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요, 정책지원관 제도를 의회가 굉장히 발전시키도 최선을 다합니다. 왜 그러냐? 의회의 독립적 권한을 강화하기 위해서 지방의회법을 계속 요구하잖아요. 근데 정책지원관 제도를 도입했을 때 의회에게 기회를 준 거예요.
음.
근데 이런 기회를 줬을 때 의회가 정책지원관 제도를 사설보좌관 취급하고 가볍게 치부해버린다면은요, 권력만 추구하는 탐욕으로, 지방의회 재정이 권력만 추구하는 탐욕으로 비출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책지원관 제도를 제대로 도입하고 활성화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 네. 네, 두 분 말씀을 들어보니까 앞으로 정책지원관은 단순한 공무원이 아니라 마지막 도의원, 기초의원이라는 마음가짐이 좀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하면서 오늘 시간 마치겠습니다. 두 분 말씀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정책지원관 도입은 의회 역량 강화를 위해 수년 전부터 그 필요성을 강조해왔고 그 노력 끝에 현재의 결과까지 이르렀습니다. 제도는 시행 결정이 끝이 아니라 시작인데요. 오늘 논의가 정책지원관 제도의 올바른 정착에 작은 주춧돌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 시간 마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유튜브 채널 헬로 경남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